어떻게 저렇게 멀쩡할 수 있지? 아침부터? <laughs> 간 기능이 굉장히 발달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한국에. 그래서 안녕하세요. 한반도의 흔한 외국인 카자흐스탄에서 온 오네게입니다. 오늘의 나눠볼 주제는 제가 한국인들의 아침을 보고 놀랐던 점, 충격적이었던 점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첫 번째는 제 개인 느낌상 굉장히 좀 바쁘고 분주한 아침을 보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걸 제가 어디서 느꼈냐? 제가 첫 차 타고 출근한 적이 딱 한 세 번인가 네 번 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첫 차 타고 가면은 이제 사람도 많이 없을 거고 막 진짜 앉아서 편하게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사람이 너무 많고 자리가 없고 진짜 막 북적대면서 갔거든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그 생각했어요. 아니, 이분들이 다 어디를 가시지? 회사를 나가면은 보통 뭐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일하니까 물론 뭐 이제 공장이나 그런 데는 조금 더 일찍 시작을 하겠지만, 근데 그게 첫 차 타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서 다음 차를 탈 정도로 정말 그렇게 많았어가지고 아침부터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는구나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한국에 오실 때에도 비행기를 타러 이제 첫 차를 타고 갔는데 엄마도 굉장히 많이 놀라시더라고요. 아니, 이 사람들은 도대체 언제 자냐, 밤에도 되게 굉장히 늦게 자고 아침에도 사람 엄청 많고 이 도시는 아직 쉴 틈이 없구나, 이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새삼 정말 아, 한국인들이 정말 아침이고 밤이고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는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 두 번째는요, 한국인들이 아침 식사. 저는 한국 가정집에서 살아본 적은 없지만 제가 이제 이 년 반 동안 기숙사 생활을 했거든요. 그때 이제 저희 학교 식당에서 아침을 파는데 원래는 카자흐스탄에서 그냥 빵이나 뭐 계란 후라이나 뭐 그런 일반 그 서양식 먹다가 한국의 아침 밥상을 먹고 나서 약간 삶의 질이 조금 더 높아졌다는 느낌? <laughs> 왜냐면 정말 간단하면서도 이제 하루 종일 제 몸에 이제 에너지를 충전해주는 그런 밥을 먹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살짝 부러웠어요. 나도 한국인으로 태어났으면 이렇게 맛있는 밥을 한 이십오 년 전부터 계속 먹었을 텐데 약간 이런 느낌? 한국인들의 아침 밥상이 굉장히 간결하면서도 영양가가 많고 그리고 이제 하루 종일 쓸 에너지를 밑밥을 깔아준다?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학교 기숙사 식당에서 미역국이 나왔는데 그냥 미역국이랑 밥이랑 이렇게 나온 게 아니라 반찬이 여러 가지가 나오고 그다음에 아침에 요거트를 증정을 많이들 해주시더라고요. 밥을 이렇게 잘 먹고 나서 소화도 잘 되라고 그리고 약간 그 후식으로 야쿠르트를 챙겨주시는데 아, 거기서 약간 제 배가 굉장히 많은 감동을 받았어요. 세 번째가 뭐냐면 제가 이제 인턴을 시작하고 나서 매일매일 이제 출퇴근하고 지하철 이용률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아침에 한국 사람들이 이제 스마트폰을 본다는 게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신기했어요. 이거를 뭐 나쁘다 뭐 좋다 이렇게 평가할 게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신기했어요. 왜냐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일어나자마자 티비나 막 그런 거 보면 안 된다, 눈이 나빠진다, 그런 교육을 받고 자란 사람으로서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분주하게 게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뭐 퀴즈 풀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막 뉴스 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그게 스마트폰을 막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진짜 그렇게 막 뉴스를 본다거나 공부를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쓰니까 저는 그 점이 굉장히 신기했어요. 사람들이 다 핸드폰을 하고 있는데 저만 핸드폰을 안 하는 게 살짝 이상하게 느낄 정도로 <laughs> 그랬었는데 지금은 저도 이제 무조건 핸드폰 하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침이어도 이렇게 스마트폰을 왜 많이 하는지를 알겠더라고요. 너무 재밌어요. 시간도 후딱 가고요. <laughs> 긴 출퇴근 시간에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점인 것 같아요. 카자흐스탄은 잘 못 봤어요. 아침에 스마트폰 하고 있는 사람들 잘 못 봤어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이제 문자를 많이 하는데 카자흐스탄 사람들은 스마트폰을 쓴다 하더라도 통화를 한다거나 아니면 되게 짧게 문자를 한다거나, 예, 아니면 옆 사람이랑 그냥 얘기를 하고 있거나 <laughs> 스마트폰 자체를 막 이렇게 보는 것보다 노래만 많이 듣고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요, 저는 학교 생활을 한 사람으로서, 그래서 인턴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한국의 술 문화에 되게 잘 길들여진 케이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저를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카자흐스탄에서 이제 술 먹고 나면은 다음 날을 거의 버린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날이 거의 없다, 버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정말 아침에 멀쩡하게 출근하고 술을 정말 잔뜩 먹고도 진짜 새벽 세네 시까지 먹고도 멀쩡하게 출근하고 멀쩡하게 등교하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놀라웠어요. 아, 분명히 어제 술을 먹은 모습을 제가 봤는데, 똑똑히 내 눈으로 봤는데 어떻게 저렇게 멀쩡할 수 있지? 아침부터 이제 뭐 헛개수나 뭐 해장국으로 막 이렇게 해장을 하고 멀쩡한 모습으로 있는 게 저는 그냥 마냥 신기했어요. 어떻게 저렇게 멀쩡할 수 있지? 아침부터? <laughs> 간 기능이 굉장히 발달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한국에. <laughs> 그래서 그 신체의 그런 신비성이 아침에도 빛을 발하고 저 그걸 보는 제가 또 신기해하고 그랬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국인들의 아침을 보고 혹은 이제 아침에 한국인들이 하는 행동들을 보고 이제 신기했던 놀라웠던 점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